국민의힘은 위헌정당 해산 심판의 날이 멀지 않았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지난 십칠 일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내란 수괴 피의자 윤석열을 만나고 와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힘든 상황에서도 성경 말씀과 기도로 단단히 무장하고 계셨다며 하나로 뭉쳐 싸우자고 글을 올렸습니다. 무장한 계엄군이 국회를 쳐들어왔을 때 그 내란의 밤이 기억이 생생한데 다시 무장했다는 그런 무장이란 단어를 들으니까 또 뭘 하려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 섬찟했습니다. 국민과 민주주의를 무시하는 망언에 참담함을 금할 수 없습니다. 윤석열은 국민에게 총뿌리를 겨누고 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무너뜨린 내란의 주범입니다. 윤석열은 헌법을 파괴하고 민주주의를 공격한 범죄자입니다. 이 무슨 해괴망측한 짓입니까? 충격을 넘어 끔찍하고 참담합니다. 그 정신세계가 참으로 잔인합니다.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습니까? 공당의 대표가 그런 내란 수괴를 미화하며 응원하다니 국민에 대한 심각한 배반 행위입니다.